안녕하세요, 천사입니다. 이 시간은 구독자님 두 분이 산채 사진하고요, 어, 영상을 보내와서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호피 떼짱입니다. 떼짱. 촉수는 일곱 척이라 합니다. 대박이네, 대박. 산에 이런 난초들이 또 있네요. 호피 일곱 척, 일곱 척인데요. 천사가 물어보니까요, 이 난초는 거래됐답니다. 거래. 판매 완료됐답니다. 한 척도 없이 <laughs> 다 팔았다 하네요. 아유, 한 척을 남겨놓고 팔아야 하는데, 음, 종자목 없이 전부 다 팔았다 합니다. 산채하신 구독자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매년 가면 나온다 합니다. 그래서 또 전부 다 팔았는지 모르겠습니다. 통화를 했는데요. 음, 그 전해도 어, 백으로 나왔답니다. 백으로. 어, 호피 산채하신 구독자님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. 또 가서 좋은 품종 또 만나기 바랍니다. 항상 안전 산행하시고요. 일생일난 더 하시기 바랍니다. 호피 떼짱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. 완판, 완판도 축하드립니다. 또 더 좋은 품종 만나면 또 천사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다음 두 번째 영상 보내온 구독자 얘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뭐 인자 촬영 된다냐? 아이씨. 다시 한번 찍고요. 야,
색감 진짜 잡았어. 아이, 이렇게 있어야지. 이렇게.
이거 뭐
우리가 이렇게 고생을 했으니까 다닌 뭐 하나라도 좀 잡아야지.
이렇게 찾기 힘들어가지고 뭘 해먹겠어.
꽃소리 열심히 도망다니고.
전부 다 <laughs> 사람 잡는다고. <laughs> 봐봐.
내가 이쪽으로 올라오기를 잘했네.
봐봐. 초짜들이 찾는다니까, 이거는.
응.
응? 응.
그래도 이렇게라도 한 번씩 다녀야지. 하나씩 크지.
알았다. 오늘 술 먹어도 되겠네요.
어, 술값 했죠.
아, 예. 자, 한번 또 찾아보게요.